이거 완벽하게 플레이해야 해야 되나봐요. 와. 와. 그런 거 안 통한다잉? 어디서 지금 떼껄룩을, 떼껄룩의 피지컬을 무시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 좋았어. 어, 이거 난간, 난간 돌아다니는 거 이거 이게 이 천천히 움직여. 이렇게 요염하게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고양이들 이렇게 움직이잖아. 발, 발 일자로 모아가지고. 어! 어, 미끄러져. 와. <laughs> 어, 미끄러지는 거 개귀여워. <laughs> 어, 한 번 더 미끄러질래. 한 번 더 하자. 미끄럼틀 개귀여워. 미쳤네 이 게임. 아니 미쳤어. 이거 산책하는 거 봐 고양이. 아, 달려. 아이고 점프 점프. 아, <laughs> 미끄러지는 거 봐. 아, 너무 귀엽다. 물건을 뜨, 끌어당기려면 탭을 누르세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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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심장, 아, 아, 내 심장, 아, 어떡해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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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, 아, 이래도 돼, 이 게임? 아니, 머리로 미는 거 봐. 아, 어떡해. <laughs> 너무 귀여워. 머리로 미는 거 봐. 아, 어떻게, 어쩜 이렇게 귀여울 수가 있지? 아이고. 아, 진짜 심장마비로 방종할 것 같아. <laughs> 와우, 엄청 귀엽다. 아, 게임 진짜 이 사람은, 이 제작자는 귀여움이라는 게 뭔지를 확실히 알고 있네요. 봤어? 이 다시, 어, 다시 미끄럼틀로 내려와야지 이번에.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해서 하나 둘. 아! <laughs> 너무 너무 커엽잖아. 저 고양이 되게, 고양이 강아지 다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근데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그 동물털 알레르기가 있어서 뭐 멍멍이다. 얘는 내가 비벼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장하고. 야! 야! 어? 네? 야, 쟤도 못 이겨? 와. 야, 저 조그만 애를 못 이겨, 니가? 야, 너는 호랑이의 후예야, 후예.
아니, <laughs> 아니, 양, 아, 심쿵사, 아, 인정합니다. 이번에는 이 헤르만, 헐먼, 어, 이 친구, 어, 밑에 송건이 삐쭉 나온 저 친구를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어, 그러니까 보스전이 분명히 매 판마다 있는 것 같고. 점프해! 여기서 가야 되나? 잠깐만. 이, 이. 어, 어떻게, 어떻게 올라가냐 저기? 아, 알았다. 저거 타고 내려오는 거야. 아닌데? 이거 어떻게? 아, 여기서 여기서 아, 안 되는데? 어떻게 올라가지? 아, 알았다. 에이, 에이. 아니, 저 이쪽에서 올라가는 건가? 어, 아! 야, 요즘 <laughs> 요즘 꼬맹이들 왜 이렇게 강력하냐? 저 상자를 내리는 것 같지? 흐짜! 아, 안 밀어져. 핫! 아! 안 밀어져. 어, 조금 밀렸다. 조금 밀렸어. 완전 끝에서 끝으로. 안 밀리는 건가? 안 밀리는데? <laughs> 이 위로, 위로 해서 내가 보기엔 이쪽 나무 위로 해서 절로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음, 그러니까 여기를 저 댕댕이를 피해서. 아, 저기가 숨는 구간이네. 반짝반짝거리는 거 보니까, 그지? 넌 누구니? 오스카, 더 Blind Cat. 오스카. 눈이 안 보이는 고양이. 난 오스카라고 해. 보다시피 장님이야. 적어도 그들은 나를 그렇게 말했었지. 그런데 난 그게 정확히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. 번역이 안 된 건가? 내가 시력을 잃었다고 나를 불쌍하게 여기지 말아줘. 덕분에 그들을 볼 필요가 없어졌으니까. 장님인 내가 봐도 네가 뭔가를 잃어버렸다는 걸 알 수 있겠네. 뭘 찾고 있는 거니? 이 어린 친구야, 눈으로 찾을 수 없는 것들이 많아. 눈은 정말로 중요한 것에서 너를 멀어지게 해. 그건 바로 마음이란 것이지. 그 마음에서 잊어버린 것은 가슴 속에 남게 돼. 사람들의 가슴과 영원히 연결된 장소가 있어. 왜냐하면 그들은 한때 그곳에서 행복했거든.
네 인간도 찾을 수 없는 것을 찾고 있네. 하지 한때 그것을 가지고 있었던 곳에서 말이지. 지금 그는 단지 자신의 감정만을 따르고 있어. 이제 네가 그의 기억을 되찾아주고 지켜주어야 할 임무를 가지게 된 거지. 고딕 지구에 가면 예배당을 찾을 수 있을 거야. 어쩌면 그곳에서 그를 찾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. 어, 주인 아저씨를 찾아서 돌아가는 건가 봐. 다시 비금이, 부금이 돌아왔어. 에이. 오! 아파! 아파요. 아, 이게 아, 은근히 오브젝트가 걸리는 게 많은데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쭉 가는 것 같아. 아, 화, 화투가 갑자기 왜, 나, <laughs> 왜 나와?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닌가? 아, 절로 넘어가야 되는데. 다시 해보자. 절로 넘어갈 수 있거든 분명. 여기 괜히 만들어놨을 리가 없어. 여기서 가자! 아, 여기서 하나, 둘! 아닌가? 아, 그럼 아까 거기가 아까 거기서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이 댕댕이를 지나서 내가 더 빠르다, 댕댕아. 이 위에 있는 거 어떻게 먹냐? 아, 그러니까 이거를 끌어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끌어오냐고. 여기서? 아! 미친. 설마 이거 이걸 밀어서 이것도 미는 게 아닌데? 이렇게 진짜 이게 이렇게 미는 건가? 말도 안 돼. 이거라고? 아씨, 밀리지가 않는데? 이거 공략집 있나? 점프해서 잡기? 안 돼. 잡기가 안 돼. 아, 슬슬 어금니가 <laughs> 깨질 것 같은데. 하타타파. 어? 자, 뭐 했어 방금?
여기서? 저 위로 가는 것도 있어. 여기서 올라가는 것 같은데. 아이씨, 벽돌. 으아다바. 이 점프해서 이거 올라가는 게 안 돼. 여기 뭘 받치고 올라가는 것 같은데 얘도 안 끌려주고. 양양 펀치를, 아, 공중, 공중 펀치가 안 돼요. 서 있어야 돼. 공중 양양 펀치는 안 돼. 아, 설마. 에이, 설마. 이 끝에 앉으면 안, 안 내? 슈퍼 점프 같은 게 있나? 사과가 떨어지네. 그러니까. 아, 저 위로 가는 건가? 그런 거가 보다. 그런가 보다. 여기서 올라가는 거네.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네. 이게 뭐가 있는 거야. 저 뭐가 있어. 나무 꼭대기 위에 뭐가 있나? 이렇게밖에 안 돼. 미끄러지면은, 미끄러지는 순간 거기서 끝이거든요. 아, 맵네 이거. <laughs> 아, 이 게임 생각보다 매운데? 길치, 길치전 엄청 굽는데 나? 사과에 냥냥펀치를 해보라고? 아까 해봤어요. 여기도 어떻게 가는 게 맞는데. 아이, 좀 점프를 해봐. 아휴. 뭐 어떻게 끄, 어떻게 끌어내냐.
어? 뭐지? 뭐야, 사과가 던져지는데? 헐. 야. <laughs> 아! <laughs> 되네. 미안합니다. 이렇게 하는 거였네. 야, 이 사이언스. 사과를 밀어내서, 사과를 밀어내서 박스를 밀어내는 이 사이언스. 야, 미쳤다. 아! 아, 멍멍이. 멍멍이 생각 못했어. 아니, 웃기지 않아? 이거 사, 이게 사과로 밀린다는 게? 사과 네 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게 사과로 밀려. 아니, 무슨, 야, 이 정확도 보소? 야구선수요? 야구선수냐고. 야, <laughs> 야, 야구선수야? 아니, 씨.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니, 아이씨. 아이, 어처구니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, 그냥. 귀엽긴, 귀여우니까 봐준다. 귀여우니까 봐준다, 내가. 어, 진짜. 귀여우니까 봐주는 거예요, 진짜. 아! 어! 죽었어? 빨리 가야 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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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 <laughs> 고양아, 미안해. <laughs> 고양아. 고양아, 미안해. 아, 다시 해야 돼, 여기서부터? 아우, 미치겠네, 그냥. 아이! 이놈 새끼. 아, 제가 사과 밀어놨어. 걔 눈치 없음. 양양. 양양! 와, 이게 이렇게 떨어지네, 세상에. 전기 찌지직 하는 부위가 있다고요? 알겠습니다. 이거보다 머리도 귀여운데 이거 이게 귀엽지 않아? 이렇게. 잉, 잉, 낑낑, 잉. 아, 근데 이렇게 하면 못 갔네. 됐다. 세상에 이런 게임이 다 있네. 찌지직이 있구나. 찌지직이 그리고 랜덤으로 나와요. 아, 아, 아 찌지직 할 때는 여기 서, 서 있으면 안 되나 보다.
어. 멀리 떨어져 있다가 지금 가야 돼. 아니, 넘어갈 수 있었는데. 아, 아, 피지컬. 차차 차차 차차차 짜, 짜, 아. 어, 오, 죽을 뻔했다. 아까 당한 데서 또 당할 뻔했어. 내 온라인 스토어에 꼭 접속해줘. 세상에서 가장 좋은 캣닙이 있거든. 기분이 좋아지고 싶을 때. 마약 아니냐, 마약? 알았어, 알았어. 빅풋을 찾으러 갔다고? 아니, 에반데? <laughs> 이거 지금 데미지 받는 거 에반데? 핫! 아! 아, 들어갔는데. 와, 어쌔신 크리드보다 더. 하, 또 해야 돼? 또 해야 돼, 또. 아, 진짜 미안합니다. 투수? <laughs> 도전과제 투수 달성했어. 에이! 아, 이거 안 해도 되잖아, 이제. 위에 먹었으니까. 넌 날 따라올 수 없어. 여기 떼껄룩. 아, 떼껄룩이래. 댕댕이. 아, 쫓아와, 왜. 아, 그만 쫓아와! 어우씨. 피지컬로 피해주겠어. 루나. 이것도 뭐 던지는 거 있지? 야. 뻔하지 뭐. 위에 또 뭐가 있구만. 개굴. 개구리는 펀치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? 펀치! 개굴맨. 일단 위로 먼저 가볼게요. 아니, 근데 일단 저장하는 데가 없나? 어디까지 올라가냐? 하늘 끝까지. 장난해? <laughs> 야, 이거 왜 이렇게 매워?
아니, 끝까지 올라가면 죽는 거야? 세상에. 아, 진짜 맵다 매워. 아, 잡아! 멍청한 녀석. 누구도 떼껄룩을 막을 수 없다. 중간에 알아서 내려가야 되는 거네? 아씨, 개어렵다. 찌지직거리지 않을 때 올라가야 돼요. 오, 조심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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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개굴, 개굴, 개굴. Be aware of cat enter at your own risk. 양양 펀치. 밑에 삼엽충 뭐냐 근데? 저 이제 봤어요. 삼엽충이 있네? 무슨 닌자 훈련하는 것 같아. 어, 여기 고양이 소리 난다. 고양이 소리 난다. 여기 밑에 뭐 있다. 이번엔 찾았죠? 데이지. 양양 펀치. 데이지를 만났습니다. 어, 얘는 눈이 하나 없어. 날 구해줘서 고마워. 마일로 보호소에 있는 친구들에게 이 일을 말해주러 가야겠어. 누가 날 납치한진 모르겠지만 캣닙 냄새가 났던 것 같아. 우리 엄마 미셸이 그러는데 내 야옹 소리가 세상에서 최고래. 여기서 떨어지면 죽겠지? 조심합시다. 이제 곧 보스... 깜짝이야. 게임할 때 소통이 잘 안 되는 것 같다고요? 이 게임 화면 보, 보느라고 그래요. 원컴이 아니고 저기죠. 투컴인데 이 채팅창이 <laughs> 멀리 있어가지고 가까이다 두면 또 자리가 없거든요. 책상이 좁아서. 그래도 간간히 보고 있습니다요. 아이고, 게임 너무 여기 집중 안 할 수가 없어. 채팅창을 보고만 있을 수가 없어요. 계속 보고 있습니다. 수풀의 눈 저건 모르겠어요. 저 상호작용을 해봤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일단 이거 다 먹자. 양양 펀치! 펀치!
펀치! 다 먹었겠지? 오, 쉣. 펀치! 두더지다. 두더지도 펀치로 잡을 수 있나? 왠지 닿으면 안 될 것 같죠? 차차 차차. 야, 거의 나루토 아니냐? 봤어요. 수풀에 눈 있는 거 봤어! 이렇게 하하 차 하하 차. 근데 아까 전판에서도 봤었는데 그냥, 아 깜짝이야. 다른 고양이였던 것 같아요. 빨리 save point, save point. 세이브다. 아, 세이브. 그래도 해자인 게 세이브해서 무한히 살아날 수 있어. 에바. 진짜 에바. 진짜 에바였어. 그리고 갑자기 왜 공포, 공포 분위기 조성해요? 솔방울 맞아서 죽은 거야 지금? 세상에. 야, 이거 불안하다. 야, 설마 이... 아. 핫, 핫. 아, 이걸 던져서 맞추는 거야. 네 번째 있으니까 여기서. 아, 여기 위에 있는 거를 맞춰서 떨어뜨려서 이렇게 딜 주는 거야. 떠는데? 여기를 딜을 줘서 이렇게 해서 딜을 주는 거야. 그렇지. 지금이야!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지금이야! 에잇! 에잇! 지금이야!
어허! 아! 아! 지금이야! 딜이 들어가는 거 맞아? 왜 세 마리가 됐대? 에? 에? 끝났어? <laughs> 야! 야, 이게 뭐야! <laughs> 이게 게임이 왜 이래! 아니, 긴장감이, 부금이, 부금이 빠바바바바바바 이러면 <laughs> 긴장감이 생기는 거야? 아니, 패턴이 너무. <laughs> 아, 참. 야, 패턴이, 이건 아니죠. 아이, <laughs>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어이, <laughs> 매운맛도 아니고 힐링도 아니고 애매한데? 좀 언, 애매하다. 음, 애매해. <laughs> 어허, 애매하구만. 더 할까?